안녕하십니까. M투자그룹 송팀장입니다. 오늘 하루도 투자에 도움되는 정보 알려드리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아, 빠르게 듣고 싶으신 분은 일 점 이 배속으로 시청하시면 되고요. 궁금하신 사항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꼭 답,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주요 이슈 제목으로 블룸버그발 인플레 정점 분석이라는 제목으로 시황 빠르게 요약하겠습니다. 거시경제 뉴스 몇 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재무부 장관이 어젯밤 우리 시간으로 열한 시에 인터뷰를 하였는데요. 미국의 인플레를 현재 용인할 수 없는 수준이다. 그렇기 때문에 꼭 관리할 것이다 라고 발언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씨티에서 유로존의 소비자 물가지수가 구월에 구 점 사 퍼센트로 정점을 기록할 것이라고 언급하였습니다. 구 점 사 퍼센트가 높은 수치인데 구월이라는 명확한 일정을 제시를 하였습니다. 이 부분이 현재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 뉴스는 유럽 증시에 영향을 끼쳤고요. 어, 세계은행이, 어, 글로벌 경제 성장률을 사 퍼센트에서 이 점 구 퍼센트로 하향 조정하였습니다. 그리고 스태그플레이션 위험을 경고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어제 블룸버그에서 인플레의 정점을 찍었다는 이제 발언이 나왔는데요. 반도체 해온 비료에서 이러한 시-, 정점 시-, 시그널이 나왔다라고 분석 기사를 내보냈습니다. 그리고 타겟이, 유통업체 타겟이 이 분기 영업이익을 절반 이하로 낮춰서 결국 주가가 이제 하락을 했는데, 어, 장 막판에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래에서 설명드리겠고요. 어, 뉴욕 증시는 결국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전체적으로. 그리고 오펙 플러스는 에서 이제 증산을 했지만 현재 먹히지 않고 있고, 골드만삭스에서는 유가가 백사십 불을 갈 것이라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의 단독 이제 부각된 이슈로 현재 이제 북한의 핵실험이 있는데 늦어도 이십 일 전까지 핵실험을 완료할 것이다. 그리고 금요일이 유력할 것이다 라는 이제 기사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슈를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자면, 유럽 증시는 인플레 이제 부담 때문에, 그리고 전쟁, 인플레 부담 때문에 하락 마감하였지만, 유럽, 미국 지수는 하락을 만회하고 오히려 상승으로 마감하였습니다. 아직까지 베어마켓 랠리 장세가 나타나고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반등을 하였고요. 어, 아까 위에서 언급드렸던 타겟은 이 퍼센트 하락 마감하였고요. 월마트 일 퍼센트 하락 마감하였고, 아마, 아마존 일 퍼센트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유통 주식이 하락 마감하였다는 거 보시는데, 나머지 이제 테크 주식들은 그래도 상승, 반등 마감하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여전히 공포, 심리적 공포, 탐욕 지수는 이제 공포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국채금리는 십 년물이 삼 퍼센트에서 약간 소폭 하락 마감해서 이 점 구로 이제 하락 마감했고요. 달러 지수 여전히 백이로 강세. 그리고 원유가 전날, 천연가스도 전날 대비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비트코인도 결국에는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어제와 오늘 새벽 사이에 이제 시장을 지배했던 이슈가 인플레였습니다. 그래서 유럽 증시가 하락 마감하였는데 이제 오월 씨피아이 발표를 앞두고 옐런의 의장은, 옐런 재무부 장관은 물가가 용납할 수 없는 수준이지만 결국 관리될 것이라고 인터뷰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대중과세 철폐를 뜻한 듯 하는데, 이제 세계은행은 국제 성장률을 이 점 구 퍼센트로 전망했습니다. 그래서 기존 사 퍼센트에서 일 퍼센트 이상 인하했습니다. 이것은 굉장히 큰 포인트죠. 그래서 경제 침체를 넘어선 스태그플레이션 우려를 내비치면서 어, 미국, 미국 증시는 장 초반 하락 출발세를 이어갔으나 블룸버그에서 인플레이션 정점이라는 분석이 나오는 이후에 시장인 반등해서 플러스 마감하였습니다. 그래서 한 달 전 시장을 공포로 진입하게 한 유통업체 타겟이 이 분기 실적에 대해 부정적인 전망을 내놓으면서 장 초반 시장 하락에 주도적인 역할을 했었는데, 인플레로, 인플레로 인한 수요 파괴가 나타났고 이로 인한 재, 재고가 많아졌고, 그래서 이로 인해서 인플레를 소비자에게 가격 전가를 할 수가 없었다. 그래서 삼중고가 발생했다는 언급을 하였습니다. 네, 하지만 이는 오히려 인플레이션이 정점이 아니라는 꿈보다 해몽 분석이 힘을 불어넣었는데요. 결국에 더 이상 가격 인상이 안 되기 때문에 소비자한테 가격 전가가 안 되고, 그래서 인플레이션이 심화되지 않을 것이라는 논리가 나온 것이죠. 하지만 유가, 유가가 백오십 불 전망은 여전히 유, 유효하기 때문에 확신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제 우리 시장은 전, 어, 약상, 약상승할 것이라는 제 예상을 던져버리고 이 퍼센트 가까이 하락하였는데, 어, 미증시가 하락할 것이라는 것을 선반영한 셈이고요. 선물 옵션 만기일에 대한 선반영도 한 셈입니다. 그래서 오늘 장초반 반등이 나올 것으로 예상하지만 내일 선물 옵션 만기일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반등이 이어질지는 예측하기 힘든 상황입니다. 그래서 예측보다는 대응이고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진 상황에서 현금의 심리를 안정시킨다는 것을 명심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주목 관련 섹터로는 이러한 섹터를 이제 내세우고 있고요. 우주항공, 방산이 상승이 지속되고 있다는 점 지켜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종목 기타 뉴스가 있는데 뭐 여러 가지 뉴스가 있지만 이 알리페이의 카카오페이 보유지분 오백만 주 블록딜 추진 뉴스를 언급드리고 싶네요. 어, 알리페이가 카카오페이 지분을 블록딜 추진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안 판다고 분명히 언급했는데 결국 블록딜 추진하고요. 어, 할인율이 십 퍼센트가 넘어가기 때문에 이걸 받아낼 수요자는 나올 것으로 예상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중국 빅테크 기업들도 이렇게 현금 확보에 집중하고 있는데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도 현금 확보를 아직 하고 있지 않다면 그것도 좀 이상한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의 일정으로는 특별한 건 없고요. 음, 국제선이 조기 정상화된다는 점, 그리고 한국게임학회에서 게임 적자 관련 정책 토론회 예정이 돼 있다는 점, 그리고 내일의 일정으로는 선물 옵션 만기일 예정돼 있습니다. 이 부분 명심하셔야 된다는 점.
그리고 유럽중앙은행에서 기준금리 결정 예정되어 있고요. 어, 쌍용차 인수의향서 마감일입니다. 그래서 이 쌍용차 관련 케이지그룹이라든지 쌍방울 이런 종목들이 다시 한번 어, 틈새 종목이 되지 않을까. 특히 내일 선물 옵션 만기일인데 막 부각되지 않을까 하는 예상을 합니다만 확신할 수는 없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이제 장전 주요 이슈를 마치겠고요. 자세한 기사내용과 자료를 보고 싶으신 분은 아래 칼럼 주소가 있으니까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